안녕하십니까? 인생의 복잡한 문제들을 말씀으로 단칼에 해결해주는 김종근 목사의 쾌도 남마입니다. 왕벌에 쏘여 보셨나요? 벌에 쏘이면 얼마나 아플까요? 출애굽기 23장 28절에 왕벌은 히브리어로 치르아인데 장수 말벌인가요? 왕벌인가요? 왕벌 한 마리가 가나안 군대를 다 물리치는 것이 가능할까요? 가나안을 물리치기 위해 하나님이 약속하신 세 가지는 무엇일까요? 가나안 정복을 위해 이스라엘 백성 앞에 보내신다는 왕벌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출애굽기 23장 28절의 왕벌은 실제적인 벌인가요? 아니면 하나님의 도우심을 상징하는 것인가요? 실제적인 왕벌과 상징적 왕벌에 관한 복잡한 문제를 하나님 말씀의 가르침으로 명쾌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가나안에는 강력하고 호전적인 몇 족속이 있었나요? 신명기 7장 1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사 네가 가서 얻을 땅으로 들이시고 네 앞에서 여러 민족 헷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 곧 너보다 많고 힘이 있는 일곱 족속을 쫓아내실 때, 가나안에는 강력하고 호전적인 일곱 족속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출애굽기 23장에서 가나안 일곱 족속을 물리쳐 주시겠다고 하는 약속을 반복하십니다. 그런데 그들을 물리치기 위해 백성들 앞서 갈 셋을 약속하셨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 여호와의 사자입니다. 출애굽기 23장 23절. 나의 사자가 네 앞서가서 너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에게로 인도하고 나는 그들을 끊으리니. 두 번째는 여호와의 위엄입니다. 출애굽기 23장 27절. 내가 내 위엄을 네 앞서 보내어 너의 이를 곳의 모든 백성을 파하고. 세 번째는 왕벌입니다. 출애굽기 23장 28절. 내가 왕벌을 네 앞에 보내리니 그 벌이 히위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을 네 앞에서 쫓아내리라.
여호와의 사자, 여호와의 위엄, 왕벌, 이 각각은 도대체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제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여호와의 사자입니다. 출애굽기 23장 23절에 나의 사자가 네 앞서 가서라고 말했어요. 여호와께서 보내시는 사자는 구약에 나타나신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는 호렙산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나타나 모세에게 너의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고 하셨습니다. 그 사자는 출애굽 여정이 시작된 이래로 이스라엘 진 앞에 행하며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인도하셨습니다. 그는 약속대로 여리고 정복 직전에 여호수아에게 군대 장관의 모습으로 나타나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고 명령하신 바로 그분이십니다. 두 번째, 여호와의 위엄입니다. 출애굽기 23장 27절 내가 내 위엄을 네 앞서 보내어. 하나님의 위엄이 앞서간다는 말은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 관한 소문을 듣고 두려워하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이 약속의 성취는 기생 라합의 말 속에 고스란히 나타나 있습니다. 그녀는 정탐꾼들에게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백성이 다 너희 앞에 간담이 녹으며 너희의 연고로 사람이 정신을 잃었다라고 했습니다. 또 기브온 거민들은 당신들을 인하여 우리 생명을 잃을까 심히 두려워하였다고 고백했습니다. 세 번째는 왕벌입니다. 출애굽기 23장 28절 내가 왕벌을 네 앞에 보내리니. 가나안 정복을 위해 하나님이 앞서 보내시겠다라고 하신 이 세 번째 왕벌은 과연 무엇일까요? 왕벌에 관한 언급은 여기 처음 언급된 이후로 모세의 고별 설교와 여호수아의 고별 설교에 다시 언급됩니다. 모세는 신명기에 기록된 그의 두 번째 고별 설교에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또 왕벌을 그들 중에 보내어 그들의 남은 자와 너를 피하여 숨은 자를 멸하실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는 그의 마지막 설교에서 출애굽 여정을 회고하며 하나님이 왕벌을 너희 앞에 보내어 그 아모리 족속의 두 왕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게 하였나니 너희의 칼이나 너희의 활로서 이같이 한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왕벌은 가나안 정복을 완성하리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이룬 중요한 수단입니다.
이 왕벌의 실체에 대한 세 가지 다른 해석이 있습니다. 첫째는 실제적인 벌, 그 중에서도 말벌로 봅니다. 문제는 히브리어 치르아가 세 번의 본문에서 모두 단수로 표현됐다는 점입니다. 왕벌 한 마리가 가나안 군대를 물리친다는 것은 성립이 되지 않기에 늘 복수로 번역합니다. 그러나 말벌이 두렵기는 하지만 벌로 그 강력한 가나안 군병들을 쫓아낸다는 약속은 아무래도 어색합니다. 둘째는 이사야 7장 18절이 애굽과 아시리아를 각각 파리와 벌로 상징한 것처럼 이 왕벌도 이스라엘의 가나안 정복에 도움이 된 주변 국가를 상징한다고 보는 견해입니다. 특별히 이스라엘의 가나안 정복 전에 해마다 가나안을 공격하여 그 정착자들을 괴롭힌 애굽 군대를 상징하는 것으로 해석합니다. 결국 왕벌은 문자적인 왕벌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것은 마치 왕벌의 독침 공격 같은 침략으로 가나안 백성들을 고통스럽게 한 애굽의 세력으로 해석합니다. 셋째는 이스라엘 군대의 승리를 안겨주신 하나님의 도우심을 상징하는 것으로 보는 것입니다. 왕벌이 진영 내의 경악과 공포를 일으킨 것처럼 하나님의 도우심은 열방들의 진영의 두려움, 공포, 전율, 그리고 혼란을 일으켜 전의를 상실케 하였다는 것입니다. 가나안 정복을 앞두고 이스라엘 백성이 지녀야만 했던 두 가지 자세는 어떤 것일까요? 첫 번째, 말씀을 청종하고 준행해야 했습니다. 출애굽기 23장 21절, 너희는 삼가 그 목소리를 청종하고 그를 노엽게 하지 말라. 그가 너희 허물을 사하지 아니할 것은 내 이름이 그에게 있음이니라. 두 번째, 죄악된 풍속을 멀리해야만 했습니다. 출애굽기 23장 24절 25절, 너는 그들의 신을 숭배하지 말며 섬기지 말며 그들의 소위를 본받지 말며 그것들을 다 회파하며 그 주상을 타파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그리하면 여호와가 너희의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 병을 제하리니.
이방 사람들의 우상 숭배는 극도로 음탕하고 타락한 것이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어떤 이방 신들과 관계된 의식들은 인간 제물을 드림으로 더럽혀졌고 매춘으로 오염되었습니다. 이 나라들의 죄악은 이제 가득 찼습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의 진노에 가득 찬 분량이 선고되었다고 해서 놀랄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의 신을 숭배하지 말며 섬기지 말며 그들의 소위를 본받지 말며 그것들을 다 회파하며 그 주상을 타파해야 했습니다. 예레미야 10장 3절 열방의 규례는 헛된 것이라. 그 위하는 것은 삼림에서 벤 나무요 공장의 손이 도끼로 만든 것이라. 결론입니다. 첫 번째, 가나안에 있었던 강력하고 호전적인 일곱 족속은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 기르가스 족속입니다. 두 번째, 가나안을 물리치기 위해 하나님이 약속하신 세 가지는 여호와의 사자, 여호와의 위엄, 그리고 왕벌입니다. 세 번째, 왕벌은 이스라엘 군대의 승리를 안겨주신 하나님의 도우심을 상징합니다. 왕벌이 진영 내에 경악과 공포를 일으킨 것처럼 하나님의 도우심은 열방들의 진영에 두려움, 공포, 전율, 그리고 혼란을 일으켜 전의를 상실케 했습니다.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앞서 가셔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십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감사하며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